네, 이번에 등장만으로도 강렬한 아우라를 지닌 인물 건을 맡았는데 액션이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동안 액션 뭐 액션하는 모습을 많이들 보여주셨는데 많이 보여주셨는데 이번엔 또 다른 도전이었을 것 같아요. 건.
네, 지금까지 제가 맡은 역할 중에 액션이 가장 많았었고요. 거의 건의 역할의 출연량의 한 절반은 액션씬이니까. 네. 그래서 좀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저도 몇 달 전부터 어, 액션 팀이랑 같이 연습을 많이 했었고, 또 데이빗 어, 데니얼 형이랑 개인적으로도 촬영 중, 뭐 전날이나 짬짬이 계속 맞춰보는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.
준비를.
왜냐면 액션씬이 많으니까 사소한 실수로도 이제 부상이 연결되거나 막 그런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맞춰보려고 연습을 많이 했었고, 네. 그리고 또 약간 개인적으로는 한국의 좀 느낌이 나는 액션, 그래서 좀 태권도 발차기 같은 걸 많이 보여주는 그런 액션을 만들려고 무술팀이랑 많이 얘기를 했는데, 어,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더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왜냐면 이제 멋진 발차기들을 제가 직접 소화를 못하니까 아, 너무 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을 때를 대비해서 지금 열심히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버터플라이 투를 위해서 계속해서 예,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김지훈 배우입니다.
네. 네.